김새론 엄마의 충격 폭로. 분홍색 일기장에서 드러난 김수현의 숨겨진 과거, 진실이 밝혀진다. 지난밤 어둠을 뚫고 터져나온 한 통의 폭로가 연예계의 고요한 밤을 산산조각 내버렸다. 평소 화려한 미소와 찬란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배우 김수현의 숨겨진 과거가 이제 분홍색 일기장이라는 한 조각 증거를 통해 드러나며 국민들의 가슴 속에 깊은 충격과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 모든 것은 김새론의 어머니가 전한 한 통의 눈물 어린 고백에서 시작되었다. 김새론의 어머니는 그날 한 인터뷰에서 말문을 열며 딸의 분홍색 일기장 속에 적힌 끔찍하고도 생생한 기록들을 공개했다. 그 기록은 마치 한 편의 비극 영화와도 같았습니다. 내 눈앞에 펼쳐진 내용은 믿을 수 없는 폭력과 배신, 그리고 부당한 이용의 연속이었죠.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슬픔과 분노, 그리고 묵직한 경고가 서려 있었다. 그날 이후 온라인과 오프라인 곳곳에서는 김수현의 과거를 증명하는 증거와 목격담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다. 분홍색 일기장은 단순한 사적인 기록물이 아니었다. 그 속에는 김수현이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어린 김새론에게 가한 폭력적인 행동, 그리고 그가 지닌 비밀스러운 감정과 금지된 사랑의 흔적들이 잔혹하게 적혀 있었다. 일기장 페이지마다 적힌 한 줄 한 줄은 과거의 어둠이 지금도 그를 감싸고 있다는 듯한 음산한 기운을 뿜어냈다. 당시 김수현은 이미 광고계에 빛나는 스타였지만 그 빛 뒤에는 수많은 그림자들이 숨어 있었다. 특히 한 네티즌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남긴 폭발적인 댓글은 사건의 실상을 더욱 충격적으로 부각시켰다. 김수현과 그의 사촌이 함께 김새론을 해쳤다는 그의 주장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여러 내부 고발자들의 증언과 맞물리며 점차 진실의 실마리를 제공했다. 이 댓글은 마치 세월의 베일을 벗겨내듯 감춰진 어둠 속에 감춰진 진실을 세상 밖으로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김수현이 군복무 중 보낸 한 통의 편지 역시 이 사건에 불을 지폈다. 당시 만 20세였던 김수현은 고등학생 시절에 김새론에게 보낸 그 편지에서 단순한 동료를 넘어선 금지된 감정의 속삭임을 남겼다. 김새론, 내가 그리워라는 한 줄의 문장은 단순한 인사말이 아니라 두 사람 사이에 존재했던 위험한 감정의 증거로 기록되었다. 그 편지는 이제 김수현의 화려했던 커리어와는 상반되는 어둡고 왜곡된 진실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로 남게 되었다.
이와 더불어 한때 김수현이 이끄는 골드 메달리스트 소속사는 이번 사건을 둘러싼 일련의 음모와 조작에 연루된 것으로 의혹받고 있다. 내부 고발자들은 회사 측이 일부러 허위 루머를 퍼뜨려 여론을 조작하고 김새론을 방패막이로 이용했다는 충격적인 주장을 내놓았다. 실제로 김새론은 어린 나이에 꿈과 열정을 안고 한창 배우의 길을 걷던 중 회사의 이면에서 벌어지는 냉혹한 거래와 권력 다툼의 희생양이 되어버렸다. 김수현은 이 모든 폭로에 대해 법적 대응을 예고했으나 이미 사회 전반에 걸쳐 그의 이미지와 명성이 산산조각나고 있는 상황이다. 광고 계약 해지와 함께 글로벌 브랜드들은 그의 이름을 과감히 지우기 시작했고 이로 인한 경제적 손실은 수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된다. 한때 세계적인 얼굴로 활약하던 그가 지금 이 순간 자신이 쌓아올린 모든 영광을 잃어가는 것을 목격한 이들은 이제 단순한 스캔들이 아닌 한 인생의 비극적 종말을 보고 있다고 할 만하다. 또한 김새론의 어머니는 눈물로 얼룩진 얼굴로 우리 딸이 그날 겪은 고통과 배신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다며 분홍색 일기장의 존재가 앞으로 밝혀질 더 많은 진실의 시작이 될 것임을 경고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슬픔을 넘어 세상에 감춰진 어둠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강한 의지가 묻어났다. 이 폭로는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에 머무르지 않고 연예계 내부의 체계적 부조리와 권력의 남용, 그리고 사회 전반에 퍼진 미디어 조작의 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이제 세상은 김수현의 숨겨진 과거와 그가 남긴 상처들을 다시 한번 직시할 준비를 해야 한다. 분홍색 일기장이 전하는 고통스러운 기록들은 그동안 감춰졌던 어두운 비밀들을 하나씩 풀어내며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진실을 감추고 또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잊혀지고 있는가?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감당해야 할 거대한 도덕적 딜레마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다. 김수현의 화려했던 미소 뒤에 감춰진 잔혹한 진실, 그리고 그로 인해 희생된 한 젊은 생명의 비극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충격적인 폭로를 통해 잊혀진 진실들을 되찾고 앞으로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목소리를 높이는 것이다. 세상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때이다. 이 충격적인 폭로가 남긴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이며 그 아픔 속에서 우리 모두는 한 번 더 생각하게 될 것이다. 진실은 언제나 드러나기 마련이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과거의 어둠과 마주해야 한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잊혀진 이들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세상을 울릴 것이다.
지난 며칠간 충격적인 폭로 소식이 전해진 이후 연예계와 사회 전반에 걸쳐 팬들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진실을 환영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김새론 엄마의 용기 있는 고백과 분홍색 일기장을 통한 증거 제시는 오랫동안 감춰졌던 어둠의 진실을 세상 밖으로 드러냈으며, 이에 대한 팬들과 미디어의 반응은 단순한 충격을 넘어서 새로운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평가되고 있다. 먼저 소셜미디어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수많은 팬들이 드디어 숨겨진 진실이 밝혀졌다는 환영의 메시지를 남기며 이번 폭로가 업계 전반의 부조리와 권력 남용을 바로잡는 계기가 되길 바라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한 네티즌은 이런 용기 있는 폭로가 없다면 우리 모두는 영원히 진실을 모른 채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라고 전하며 피해자의 가족과 용기 있는 증언에 깊은 감사를 표했다. 또 다른 팬은 연예계의 어둠을 드러낸 이번 사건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함께 앞으로의 개선을 기대하게 한다며 이 사건이 더 많은 진실 규명과 사회적 반성으로 이어지길 희망했다. 더불어 일부 팬들은 이번 폭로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오랜 기간 묵인되어 온 구조적 문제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중요한 전환점이라 평가했다. 우리가 사랑하는 스타들의 빛나는 이미지 뒤에는 감춰진 어두운 진실이 존재할 수 있다는 비판적인 시각과 함께 이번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진실을 바라보는 용기를 선사한다는 긍정적 평가가 다수 제기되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연예계 내부 문제에 그치지 않고 사회 전반에 걸쳐 미디어와 대중이 더욱 투명하고 책임감 있는 보도를 요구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언론 또한 이번 폭로에 대해 깊은 관심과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여러 주요 언론사는 이번 폭로는 단순한 논란을 넘어 오랜 기간 감춰진 부조리와 부패의 한 단면을 여실히 보여준다며 피해자의 가족과 증언자의 용기가 앞으로의 사회 정의 실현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다. 한 언론사는 진실이 밝혀지는 과정은 때로 아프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가 한층 더 성숙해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이다라고 전하며 긍정적인 미래 전망을 제시했다. 또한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뿐 아니라 권력과 명예가 어떻게 남용되어 왔는지를 고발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평가한다. 이번 폭로는 단순히 한 사건의 진실을 넘어서 우리 사회 전반에 퍼져있는 불공정과 부조리에 대한 경종을 울린다는 평과 함께 이러한 용기 있는 폭로가 앞으로 유사 사건의 재발을 막고 피해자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다.
한편 일부 언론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 내부의 구조적 문제와 미디어의 역할에 대해 심도 있는 분석 기사를 연달아 실으며 진실을 밝히기 위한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이들은 특히 피해자의 가족과 용기 있는 증언자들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진실 규명을 요구하며 이를 통해 사회 전반의 개선을 이끌어내야 한다고 강조한다. 결과적으로 김새론 엄마의 충격 폭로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사회적 각성과 변화의 전환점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과 언론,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진실의 중요성과 용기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고 말한다. 앞으로도 이러한 긍정적 반응들이 이어져 어둠 속에 감춰진 진실들이 하나둘씩 세상에 드러나며 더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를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